리치클럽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, 리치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천흥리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일전에도 천흥리 주택을, 너무 멋진 주택을 지금 두 개를 안내를 해드렸죠. 요번에 지금 소개해드릴 매물은 매매가가 너무 착하고요. 이 앞에 이 산세를 다 누리시면서 이 신축 건물을 1억 5천에 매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소액으로 이런 멋진 별장을, 나만의 세컨 하우스를 가지실 수가 있는 아주 멋진 기회가 되실 것 같습니다. 건축하신 지는 2021년도에 준공이 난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컨디션이 정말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외관도 한번 보여드리고요. 대지 면적은 지금 현재 65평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건물의 면적은 아주 아담한 사이즈 딱 10평이 되겠습니다. 층고가 높아서 내부도 굉장히 개방감 있게 좀 시원하게 되어 있고요. 전면하고 측면에 이렇게 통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안에서 이 멋진 절경을 한눈에 즐기시면서 힐링하시기 너무 좋은 그런 오늘의 멋진 꼬마 단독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주변 한번 쭉 둘러봐 드리고 안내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건축 구조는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요. 외벽을 정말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을 잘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녁에 봐도 정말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방부목으로 데크 시공이 또 잘 되어 있고요. 여기 또 안에 이제 보시면 고기를 구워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장소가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지대가 높다 보니까 여기 산 아래에 이 조망을 한눈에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조망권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입구는 이렇게 3중으로 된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안쪽은 이렇게 거실 공간이 마련이 잘 되어 있고, 이중으로 된 이렇게 도어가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바깥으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게끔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폐와 유리로 되어 있어서 단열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또 잘 쓰셔서 단열 효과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에서 이렇게 차 한잔 드시면서 바깥을 이렇게 보시면서 생활을 하시면 또 힐링이 절로 되실 것 같습니다. 여기 인테리어가 요즘 스타일에 맞춰서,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좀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 공간도 깔끔하게 이렇게 잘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또 안방 공간이 있어요. 안방 공간도 이렇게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에서 밖을 바라보실 수 있게끔 이중으로 창이 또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경량 철골조의 구조기는 하더라도 이렇게 보시면 이중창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정말 단열 부분도 신경 써서 잘 하셨네요. 그리고 이쪽 방향이 이제 정남향이 되겠고요. 볕도 굉장히 잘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소액으로 깔끔한 이런 주택들 요즘 시공하시려고 하시면 이런 부지 찾기도 굉장히 어렵지만 또 건축비가 굉장히 만만치 않잖아요. 근데 이렇게 2년밖에 안 된 신축 건물을 정말 소액으로 1억 5천만 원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정말 멋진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매물이 궁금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리치클럽TV 박선영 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빠르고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지적도 한번 위에 살펴봐 드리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